오늘 읽은 이 본문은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라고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근데 여기에 다양한 해석이 존재를 해요. 어떤 사람은 좋은 이웃이 되어주는 선행을 강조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아주 엉뚱한 이 사마리아인은 동성애자다 이렇게 해석하는 이상한 학자들도 있어요. 공부를 많이 해서 머리가 좀 돈 거죠. 그리고 어떤 분은 조금 진보적인 말을 합니다. 개인 구원이 아니라 사회 구원, 이 사회 구조학 개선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좀 정치적인 해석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같은 맥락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주 신선하지만 좀 이상한 강도를 소탕하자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고요. 다 목사들이고 학자들이고 그래요. 어떤 교수 하나는 김아무개 교수인데 본회퍼를 들어서 이 본문을 가지고 술 취한 운전사를 끌어내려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질문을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참된 의미가 선한 사마리안처럼 우리도 이웃을 돕자 하는 말일까? 이것에 대한 대답은 이 본문을 정확히 파악하는 데 있는데요. 이 본문은 두 개의 질문이 등장하고 이 두 질문이 전체의 흐름을 지배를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25절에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는 이 구원 질문이에요. 두 번째 질문은 29절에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하는 삶에 대한 질문입니다. 먼저 25절에 어떤 율법사가 예수님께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데 이 질문의 이유가 나와요. 이것은 예수를 시험하기 위해서 질문을 한 거다. 그래서 이 질문에는 오류가 발견이 돼요. 그게 뭐냐면 내가 무엇을 하는 대가로 영생을 얻는다라고 하는 이 율법주의적인 신앙관입니다. 근데 우리도 종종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선하게 살면 또는 말씀을 잘 지키면 하나님이 영생을 주거나 축복하거나 좋은 것으로 상급을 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다 총칭해서 율법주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율법주의의 특징이 뭐냐? 자기가 행한 대로 자기가 받는 법칙이에요. 복받을 짓을 하면 복을 받고 벌받을 짓을 하면은 벌을 받고 저주를 받는다는, 이게 한국교회를 지배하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90%예요. 그래서 모든 것은 내가 하기 나름이고 나의 행위에 달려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율법주의입니다. 결국 모든 것이 나에 의해서 좌우되고 내 행위에 달려있기 때문에 이 법칙은 하나님을 배제한 겁니다. 하나님을 말을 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배제한 거예요. 하나님은 허수아비죠.
인간의 행위에 따라서 움직이는 로보트죠. 아니면 힘만 센 지니 같은 그런 존재인 거죠. 내가 잘하면 공로가 돼서 보상을 요구하고 모든 것을 내가 받을 대가와 상급이 뭐냐를 따라서 움직이는 삶의 원리가 상급이고 보상이고 응답이 좌우하는 이게 율법주의예요. 성경이 말하는 신앙이란 내 행위에 달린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한 짓을 보면은 10번 죽어도 모자란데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붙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이 고백으로부터 신앙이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26절로 28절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주님이 율법사의 그 선행을 통한 구원 사상의 오류를 고쳐주기 위하여서 논쟁을 유도하는 질문을 해요. 뭐라고 그러죠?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면 너는 어떻게 읽느냐? 그리고는 이래요. 결론이 맨 끝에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 살리라가 뭐예요? 영생을 얻으리라잖아요. 그러면 영생을 상속받으려면 이런 행위를 해야 한다는 것일까요? 대답은 그렇지 않다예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첫 번째 이야기를 해보십시다. 25절을 다시 보시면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할 때 이 얻는다에다가 밑줄을 하십시오. 이 얻는다는 말이 클레로노메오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얻는다가 아니라 상속받는다예요. 상속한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여러분이 이 다음에 돌아가실 때 여러분의 소유 아파트를 하나 있는 아들놈에게 줄 겁니까? 안 줄 겁니까? 대부분은 주겠죠. 특별한 사람은 뭐 사회에 환원하겠지만 줄 거예요. 그러면 어떤 아들에게 줄 겁니다? 줄 겁니까? 아들 하나인데 아빠 신발을 팡 닦은 아들에게 줄 겁니까? 아니면 팡팡 놀고 먹으면서 저 놀러 다닌 아들에게 줄 겁니까? 후자죠. 아빠 구두를 평생 닦은 아들이 없어. 아들 한 놈인데 얘는 그냥 아버지는 아버지고 나는 나야. 그런데 돌아가실 때 그 아파트 그 아들놈에게 주어. 왜 그러죠? 구두 닦아서가 아니라 아들이라. 그게 상속이야. 물론 아닌 사람도 가끔 있지만 대부분 그래요. 이 단어가 그 단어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이 단어가 자주 나와요. 예를 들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뭐예요? 분배해 줬다 할 때 이게 상속해 줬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상속받은 땅은 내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함부로 뭐를 못해요. 이 토지를 매매를 할 수가 없어요. 사고팔고를 하면 안 돼. 혹시 팔아먹었으면 50년 희년이 되면은 그냥 무상으로 되돌려줘야 돼. 물론 지키지는 않았어요, 이스라엘이. 그게 상속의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것은 영원히 하나님의 것이다.
그렇게 영생도 내가 얻어내는, 뭘 해서 얻어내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상속하는 것을 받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결코 잃어버릴 수 없는 나의 기업이다라고 하는 구원의 확신, 영생의 확신이 거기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영생을 상속받는다는 것은 행위의 보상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아버지가 베풀어 주시는 선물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영생을 이제부터 말하는 여러 성경 구절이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먼저 첫 번째 갈라디아서 2장 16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사람이 없느니라. 이 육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8절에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는 말씀은 율법을 행하면 영생을 얻는다는 것이 기다 아니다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럼 왜 이 말씀을 했느냐? 누군가가 만약에 율법을 지켰습니다 나는 이라고 한다면 누가복음 18장에 이 똑같은 질문이 또 나와요. 그 사람은 나는 다 지켰는데요 그래요. 그렇다면 그 사람은 율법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이요. 율법을 지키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불가능한지를 모르니까 율법에 무식한 사람이요. 율법을 문구가 아니라 율법의 정신으로 따지면 살인은 미움이거든요. 너는 아기 때부터 지금 죽을 때까지 사람을 한 번도 미워하지 않았다. 오케이? 거기에 아멘이라고 하는 사람은 입을 꼬매야 돼요. 율법 정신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마리아인 비유를 통해서 제사장과 레위인을 등장시키고 이게 율법을 지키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이 두 사람으로 보여준 거예요. 자, 그건 나중에 볼 거고요. 그러면 영생은 무엇이고 어떻게 상속받느냐? 제가 설교 시간에 많이 인용했던 성경 구절, 그리고 또 성경 공부에서 등장하는 이 성경 구절 요한일서 5장 11절로 13절입니다. 11절 읽어봅니다. 시작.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영생이란 뭐냐? 안 죽고 오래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다. 왜? 지옥에서도 안 죽고 영원히 살아. 그러면 영생이 뭐냐? 하나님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 영생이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이 곧 영생이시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을 해요. 내가 곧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내가 생명이, 내가 영생이다. 이게 영생의 정의예요. 하나님이 영생이십니다. 그래서 영생 이꼴 하나님 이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영생은 뭐냐? 그게 12절이에요. 읽어봅니다. 시작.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느니라 없느니라.
영생이라는 것은 어떤 물건을 소유하듯이 소유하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 대신에 하나님의 아들, 영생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있는 거예요. 있다라는 것은 뭐냐? 소유 개념이 아니라 관계의 개념입니다. 주님은 나에게 자기의 생명을 십자가에서 주시고 나는 주님의 그 사랑을 내 것으로 받아들인 자, 이것이 영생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삶을 산다면 여기서 이미 영생을 얻은 자예요. 그래서 신약 성경은 100번이 넘게 어떤 문구를 이야기를 하는데, 성경학자들은 신약에서 이 문구를 제거하면 말이 안 된다는 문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서예요. 이 신약 성경이 그리스도 안에서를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구원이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영생이고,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이 신앙이다. 그래서 그 다음 말씀 13절을 보면 예수님이 있다 없다를 믿음이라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들이 있다는 것은 예수를 믿는다는 거고, 믿는다는 것은 예수 안에 우리가 그 관계 속에 있다는 것이고, 그렇게 믿는 사람에게 이것, 성경을 쓰는 이유는 너희에게 이미 영생이 있다는 것을 모르니까 알게 하려고 이 성경을 썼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말을 막 폭포수처럼 했는데, 믿는 자는 영생을 얻어낸 게 아닙니다. 내가 올림픽에 1등 해가지고 받아낸 게 아닙니다. 군 면제 받듯이. 그게 아니고 상속받은 겁니다. 이 상속받은 영생의 말씀 위에 여러분들의 신앙의 토대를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7장 15절로 25절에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해요. 내 속에 거하는 죄가 있다. 내 속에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는 줄을 내가 안다. 내가 원하는 선은 행하지 않고 도리어 악을 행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느니 내 안에 악이 함께 있는 것이라. 오호라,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할 때 대답이 뭐예요? 이렇게 말을 하죠. 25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요. 내가 무엇을 해서 영생을 얻는 것은 그 자체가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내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려 하고 베드로처럼 그 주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전부 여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이 고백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이건 그냥 선물이에요.
그런 사람에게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고 해 주시는 것이 이게 영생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십시오. 자기의 부족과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 발 앞에 엎드려서 회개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이 선물로서의 영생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면 주님이 응답하시기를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이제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선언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은 무엇을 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에요. 이 예루살렘은요, 해발 고도 760m예요. 여리고는 얼마인 줄 아세요? 해발 몇 미터가 아니라 해저, 이 바다 표면에서 밑으로 250m예요. 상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다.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과 여리고는요, 이 고도차가 1000m입니다. 1km. 그게 25km에 걸쳐서 있으니까 굉장히 가파라. 그래서 내려갔다 그런 거예요. 실상은 무슨 뭐 세상으로 떨어져서 타락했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또 이 제사장이나 레위인은 성전 봉사를 예루살렘에서 하고 그 반차대로 성전 봉사를 끝내고 자기 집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시체를 만지면 부정을 타서 제의적 부정을 염려해서 피했다는 해석도 잘못된 것이, 성전 반차 봉사를 끝내고 가는 것이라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피해간 거예요. 말하자면 율법을 알지만 율법을 지키지는 않았다는 의미인 것이죠. 또 이 비유를 이렇게 해석한 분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종교인들의 위선을 비판하기 위하여서 말씀하신 것이라고. 근데 만약에 위선을 비판하는 거라면 이렇게 해야 되죠. 제사장 다음에 레위인, 레위인 다음에 누가 나와야 돼요? 평신도 유대인이 나와야 이게 종교적 위선을 말하는 것이지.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제사장 다음에 레위인 다음에 유대인이 아니라 사마리아인, 전혀 말이 안 되는 뜻밖의 그런 존재를 등장을 시켰다 그 말입니다. 위선적 종교 비판이 목적이 아니다는 거예요. 위선적 종교 비판이 목적이 아닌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수신자가 누구죠? 데오빌로예요. 데오빌로는 누굽니까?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이에요. 율법도 모르는, 하나님도 모르는, 그러니 위선적 종교인 비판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이야기인 겁니다, 이게. 또 한 가지, 이 본문은 이게 이제 가장 많은 그 오류인데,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것을 말한다라고 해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지금 이웃을 사랑하면 영생을 얻는다라고 가르친 걸까요?
신앙이 하나님을 온몸으로 사랑하고 인간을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열매 맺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 본문이 그거냐 그 말이에요. 사랑 자체가 신앙이고 영생이냐 하는 것입니다. 아니죠. 예를 들면 율법을 지킨다라고 스스로 공언하는 제사장과 레위인은 어떻습니까? 27절에 이 율법사의 한마디 말은 어떤 것을 보여주느냐면 이런 거예요. 율법의 핵심이 뭐냐라고 할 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 제사장이 물론 비유 속으로 들어갔지만 죽어가는 이웃을 봤는데 아무 관심이 없어. 그러니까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왜 다를까요? 이 사람만 다를까요? 우리도 똑같을까요? 우리도 똑같은 거예요. 왜 우리는 못 지킬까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지킬 능력이 없는 겁니다. 그게 아까 로마서 7장에 바울이 한 말이에요. 오라 이 곤고한 몸이로다. 내 안에 죄가 있어서 알지만, 선한 것이 뭔지를 알지만 지킬 수 없어. 악을 행해. 그래서 이 본문은 그걸 지켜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 들어보십시다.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지하철에서 소란을 피우는 10대들을 40대니까 아버지 뻘이죠. 나무랬습니다. 그러자 이 10대들이 그냥 벌떼처럼 일어나서 이 40대 아버지 같은 아저씨를 두들겨 팼습니다. 그 지하철 칸에 수십 명의 사람들이 있었지만 아무도 말리지를 않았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이 사람들이 몰랐을까요? 아니요. 다 알지요. 그러나 아무도 그걸 말릴 힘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은 율법사가 자기 스스로 율법을 지킬 수 있다라고 하신 그 오류를 지적하는 거예요. 이 비유를 통해서 가장 대표적인 유대인인 제사장과 레위인을 등장시켜서 이 대표 선수도 할 수 없다면 나머지 일반 유대인들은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라는 거죠. 예를 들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율법을 지킨다는 것이 이런 것과 같아요. 유대인이 사마리안을 도와주고 사마리아 사람이 유대인을 도와주는 것처럼 어렵다. 여기는 비유상에서는 도와줬지만 실제로는 도와줄 가능성이 99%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이것은 이런 거예요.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어주는 삶은 어디서 어떻게 나오는 것이냐 하는 거죠. 예를 들면 누가복음 9장 54절에 우리가 몇 주 전에 읽었었죠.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말이죠. 그 중에 요한 같은 사람이 이래요. 주님, 하늘에서 불이 내려 저 사마리아 사람들을 그냥 싹 지져버립시다. 저 사마리아 이 못돼 처먹은 놈들을 불로 싹 그냥 태워 지져 죽여버리십시다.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제자들이. 근데 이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성령이 오신 뒤에 어떻게 변했느냐면 그 불로 지져 죽여버리십시다 했던 그 사마리아에 가서 순교를 각오하고 돌에 얻어쳐 맞을 것을 각오하고 복음을 전해 저들을 구원해요. 어떻게 이렇게 변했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기들이 스스로 변한 걸까요? 이와 같이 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실천하면은 그렇게 된다라는 것일까요? 아니죠. 저들은 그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통렬하게 깨달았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누구신지를 제대로 알았고, 다른 말로 하면 영생을 받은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게 된 겁니다. 거기에서부터 완전히 개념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삶이 바뀌고, 그래서 선한 사마리안처럼 누군가의 이웃이 될 수 있었던 거죠. 삶의 기준과 가치를 예수님께로 그렇게 옮긴 사람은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하느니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드디어 실천할 수 있는 자격과 힘이 좀 생긴 거죠. 내 주변을 그렇게 하나님의 의와 은혜로 채워가는 삶, 이것을 어떤 분은 이렇게 우리나라 사회를 말을 했어요. 우리나라 사회는 격차 사회다. 아니, 초격차 사회다. 이 격차라는 말은 빈부, 임금, 기술 수준이나 이런 것으로 서로 벌어져 있는 것. 이걸 이제 국어사전은 그렇게 설명을 해요. 이게 평등은 기회와 결과의 평등인데 격차는 주로 결과의 불평등을 가지고 온다. 그래서 한정된 사회 자원이 차등적으로 분배됨으로써 개인이나 집단이 불평등한 지위를 얻게 되고, 이처럼 격차 사회가 가파라지고 양극화되는 현상이 격차 사회요, 초격차 사회다. 그런데 세상 현실은 이 격차를 해소할 생각이 없어요. 건강한 사회가 될 생각이 없어요. 오히려 더 심화시켜요. 그래서 계시록 17장 18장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공산주의, 사회주의, 자본주의 상관없이 세상은 음녀 바벨론의 지배 아래에 있다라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념에 기울어진 종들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다만 우리 삶의 기준과 가치를 이념과 사상에서 예수님으로 옮긴 거예요. 이 선한 가치가 스스로에게서 나온다는 생각의 허상을 이제 안 거예요. 누구라도 죄인은 선한 사마리아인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200% 없어요. 그러면 누군가가 선한 이웃이 된다면 그 사람은 진짜 선한 사마리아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성이 생긴 것이죠. 그분 안에 있는 사람이 드디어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영생을 상속받은 성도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누군가의 이웃이 되어주는 선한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너도 가서 이와 같이 누군가의 이웃이 되어주라 했어요. 영생을 선물로 받은 사람의 삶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영생을 상속받은 성도라면 톨스토이가 한 말처럼 지금 당신과 대면하여 이야기하는 그 사람이 이웃이다. 그 사람이 누구예요? 첫 번째, 아내 남편이죠. 부모고 형제죠. 아들이죠. 딸이죠. 사위고 며느리잖아요. 그리고 옆에 앉아있는 여러분의 성도고, 이것이 여러분의 직장으로 가면 내 밑에 있는 부하 직원이잖아요. 그죠? 그 사람이 이웃이에요. 성도 바우만에게 피수혈해 주는 것도 좋지만 직장 부하에게 좀 선하게 대하시라고요. 그게 영생을 상속받은 사람의 삶입니다. 이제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제임스 헌팅톤이라는 사람이 아프리카 선교사로 가기로 헌신을 했습니다. 작별을 하는 시간 파티가 열렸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당신을 위해서 해줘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헌팅톤이 대답을 했습니다. 나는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외국에서 죽으면 내 무덤에 묘지 하나만 세워주십시오. 그 묘비에 뭐라고 쓸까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헌팅톤이. 1000번을 망해도 아프리카는 버림받지 않게 하소서. 이게 묘비명입니다. 그리고 간지 8개월 만에 식인종들에게 잡혀 먹혔습니다. 그 마을의 추장이 이 헌팅톤의 피를 손으로 받아서 높이 들어 올리며 이렇게 말을 했다고 그래요. 나중에 알려진 거예요. 이 사람은 자기 피로 우리에게 예수 이야기를 할 권리를 샀다. 그리고 세월이 흘렀습니다. 훗날 어떤 무역업자가 그곳으로 갔는데 그 추장이 아직도 살아있어요. 이 무역업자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당신들이 믿는 예수 이야기를 좀 해주시오. 근데 이 무역업자는 예수 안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 소리를 듣고 예수 이야기를 해달라고 그러는데 양심이 찔려서 그 자리에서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 이야기를 해주고 그 아들은 거기 남아서 선교사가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가능케 한 겁니다. 성령이 그의 삶을 움직여서 가능케 한 겁니다. 그렇게 은혜에 사로잡힌 사람, 예수님을 붙드는 사람이 우리 중에 많이 나와야 합니다. 그런 은혜는 마치 선물을 주시듯이 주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받으십시오. 그것은 귀신이 쫓겨가고 사탄이 땅에 떨어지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기쁨입니다. 그런 사람이 가서 너도 이웃이 되어주라는 말씀처럼 선한 사마리안이 돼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